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드입니다. 자, 아니 하이픽셀이 터졌어요. 하이픽셀 보면 여기 서버 안 열려있죠? 지금 디도스 공격받아서 터졌어요, 하픽이. 야, 레전드다. 와우, 레전드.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요 텔린님 서버죠? 안티에이치 점 넷 요 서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아래 슛 서버도 있고 여러가지 있는데 오늘 그냥 요 서버에서 해볼 거예요. 뭐냐 이거? 이상한데? 자, 일단 요 서버로 말하자면 그냥 크런치하고 블럭 쌓고 하는 건데, 이제 제가 전에 영상에 올렸죠? 우클릭 화상 입었다고. 그게 살짝 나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느정도 살이 붙었는데 아직 완전히 회복된 게 아니어서 드래그는 잘 안되고요. 그런데 원래 하픽에 가서 오늘 이제 하려 했는데 터져가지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하픽 새로운 스카이워즈 신하키 리뷰하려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이 베, 베드라이언 클라이언트죠? 베드라이언 클라이언트의 waypoint 모드 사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은 사용하려면 모드를 켜야겠죠? 이제 자신이 설정한 베드라이언 모드 설정을 하시거나 이에스씨 누르고 여기서 베드라이언 클라이언트 settings 눌러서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W, A, Y를 치시면 waypoint 모드 바로 떠요. 그래서 이거를 설정 클릭해 주시고, 이제 이게 자기가 자신이 현재 설정해 놓은 그 그거예요. 그 뭐냐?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좌표, 예, 좌표. 지금 제가 영영에다 하나를 설정을 해놨거든요. 이게 일단은 꺼져 있거나 켜져 있을 거예요. 일단 켜주시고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아니, 이 설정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요 key bind 요게 중요해요. 요거 키를 눌러야지 바로 이렇게 뜨기 때문에 설, 귀찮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도 되거든요. 키 눌러서 그냥 M키 한번 툭 누르면 바로 열려가지고 이렇게 모드창 이렇게 있는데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언제 합니까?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M키, 저는 M키고요. 기본 키예요. 그리고 요 craft new waypoint 이거를 눌러주시면 바로 요 좌표에 waypoint가 사, 설치가 되는 거예요. 요 좌표에. 정말 대단하죠? 어쨌든 저는 유챔을 하기 때문에 영영에다 기본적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여기가 영영인데 왠지 모르겠는데 지금 안 떴어요. 이거 그냥 지우고 이거 추가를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설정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직접 설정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정말 편하죠? 요 name 영, 영 이렇게 딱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냥 이렇게 해서 벌써 끝났어요. 진짜 설명할 게 없어요, 아예.
여기가 하이픽셀보다 핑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근데 솔직히 렉백 같은 건 좀 더 적어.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여기서 그냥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해보고 싶은, 하시고 싶은 걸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트레인 요걸 해줄게요. 이게 뭐지? 어, 이게 제가 오랜만에 들어온 거거든요, 여기 서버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제가 우클릭을 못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여기서는 아, 아, 뭐하냐. 엠엘지 러쉬라는 게임인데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침대를 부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 잘하네. 어, 어, 네, 이렇게 공중에서 여러 번 치셔도 되고요. 네, 지금 드래그 안 돼가지고 회복은 어느 정도 됐지만 드래그는 안 된다는 사실. 아, 오케이, 깼죠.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고. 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깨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게임. 여기서 이렇게 옆쪽으로 와가지고 투둑 툭 쳐주고 그냥 이렇게 깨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제 운이 좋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초보를 만날 수도 있고요. 운이 안 좋으시면 이제 개고인물, 개고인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저렇게 가시면 그냥 깨버리면 돼요. 정말 편하죠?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크런치도 연습할 수 있게 마련이 돼 있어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되고요. 사람이 상대가 나가면 이겨요. 하고 같이 쳐서 죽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바로 탁 하고 돌아와요. 아, 최고예요 진짜. 그냥 이렇게 투 간단하죠? butterfly 클릭 써도 butterfly 클릭, butterfly 클릭, 아, 그냥 이렇게 크런치 그냥 노멀 클릭으로 칵! 노멀 클릭으로 참격해드리겠습니다. 아, 노멀 클릭으로 참격한다. 저리 가. 뭐야? 아, 개꿀. 이렇게 공중에서라도 쳐주시려고 에임을 따라와 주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자, 이리 와봐. 이렇게 공중에서 두 대씩 쳐주는 것도 좋아요. 그냥 간단하죠, 지금?
제가 더 빠릅니다. 제가 훨씬 더 앞에다가 블록 설치해놨기 때문에. 아고. 아, 아, 근데 이게 좋은 게 무슨 속도가 빨라가지고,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이렇게 그냥 아, 유리, 유리 챙겨요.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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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게 잘만 하면 킬팜이 진짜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돼요. 킬팜입니다. 야, 이걸로 이거 무조건 안 돼. 어? 이런 거 빠르게 그냥 죽어주세요. 미련을 갖지 말고 죽어라. 그리고 끝난다. 이거 이런 말입니다. 에? 자, 오죠? 오겠지? 오겠지? 톡톡 그냥 빠지고 난 또 톡 빠지고 톡. 어, 어, 죽었네. 톡, 톡. 자, 여기서 이러고 톡, 톡, 톡. 자, 여기서 이러고 톡톡톡톡만 해주시면 돼요. 이제 개빡칠, 개빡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롤. 어디가? 뭐야? 이거 돼요. 쉽죠? 예, 한번 깨줍시다. 불쌍하니까 이쯤 되면. 내가 슬슬 내가 힘들다. 그래, 너 이겼어, 야. 니가 이겼어. 근성으로 이겼다, 진짜. 아, 내가 졌어요. 님들, 제가 졌어요. 저 친구한테 근성으로, 진짜. 와, 안 나가네. 내가 답답해서 못 살겠어, 진짜. 개레전드인데, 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